안녕하세요, 어르신 여러분. 기다리던 이천이십오 년 전국민 민생지원금 소식입니다. 정부에서 물가 오르고 살기 팍팍한데 우리 어르신들 힘내시라고 기본 이십오만 원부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금을 드립니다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기준으로 주민등록되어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어요. 외국인 분들이나 우리 손주들도 대상이니 걱정 마세요. 얼마나 받나요? 기본 이십오만 원이고요. 소득이 적은 분들은 최대 오십만 원까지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. 언제 신청하나요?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안 나왔지만 칠월 초부터 신청이 시작될 것 같아요. 미리미리 준비하셔야겠죠? 어떻게 신청하나요? 아마 예전처럼 인터넷으로 신청하시거나 동네 주민센터 방문해서 신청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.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우리 동네 작은 가게들, 전통시장에서 쓸 수 있도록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로 지급될 거예요. 대형마트에서는 못 쓴다고 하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기간이 있나요? 지원금은 받으시고 나서 사 개월 안에 다 쓰셔야 해요. 안 쓰면 없어진대요. 우리 어르신들, 이번 지원금 꼭 받으셔서 살림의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정부 공식 발표를 꼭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하세요.